트레이더가 밀도 그렇고 플래티늄도 그렇고 뭔가 시청자들에게 이런 종목도 거래할 수 있다라는 이런 정보를 주기 위해서 과감하게 좀 희생을 좀 하셨던 이런 부분이 아닌가 좀 생각이 되는데요. 플래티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아까도 말씀드리려다 못 드렸는데 증거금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닙니다. 지금 2,000불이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투자하실 수가 있고, 플래티늄을 매수로 들어갔다는 부분은 오늘 장에서 어느 정도 낙폭을 조금 줄이는 되돌림을 좀 기대하시면서 좀 들어갔던 부분이 있었지만 한 계약을 들어가고 나중에 또 한 계약을 추가하셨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뭔가 조금 더 확신 있게 조금 올라갈 거라고 좀 방향성을 기대했지만 실제적으로는 방향성이 그렇게 나오지 않았고, 뭐 반대로 지금 그 청룡 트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금이 수익 전환이 되고서 수익금이 좀 나왔을 때 제때 청산을 못하고서 손실 금액이 좀 확대되는 그런 흐름을 나타냈던 반면 주작 트레이더는 뭔가 플래티늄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가니까 손절을 좀 짧게 잡으면서 그 내추럴 가스로 발생시켰던 수익금을 지켜나가는 약간 이런 매매법은 아무래도 현재 기준으로는 청룡 트레이더보다는 주작 트레이더가 오늘 약간 시장 대응이 좀 더 발빠르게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판단이 들고요.
아, 그런데 또 주작 트레이더가 밀을 다시 들어간 모습인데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?
네.
그러니까 지금 주작 트레이더분은 좀 발빠르게 대응하는 모습이고요. 플래티넘도 좀 전에 저항 받을 만한 구간에서 매수 진입을 했다가 의도대로 되지 않자 이제 청산을 하셨는데 지금 밀도 다시 함께 다시 보겠습니다. 예, 밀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강하게 또 상승, 반등 추세가 나오고 있는데 그 반등 추세를 따라가기 위해서 두 개약 매수 접근을 하신 것 같고요. 이 추세가 그대로 이어지면서 지금 저항받을 수 있는 구간이 한 435-0 이 부분이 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한데 만약에 이 부분까지 노리고 청산을 하실지 아니면 이 추세를 뚫고 올라가면서 좀 더 큰 수익을 노릴지 좀 더 지켜봐야 트레이더분의 의도를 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주작 트레이더가 들어간 밀이 수익을 좀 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그렇게 되면서 지금 손익금은 40만 원대를 좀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청룡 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유로Fx, 네, 조금 손실을 보면서 나왔던 것 같아요. 마이너스 52만 원 정도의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청룡 트레이더 좀 아깝네요. 계속해서 좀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차곡차곡 수익을 쌓고 있었는데 지금 한순간에 조금 손실을 보게 됐거든요.
네.
어쨌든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사신리그 실시간 순위와 손익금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